재민원장과 함께헤어. 이승철이 부릅니다. 오늘도 난. 예. 재민원장과 함께헤어. 여덟 번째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알지 못한 나 굳이 알려고 들지 마. 보여줄 수 없는데 마음만 안타까울 뿐. 이런 내 습관에 젖은 여자들은 많았지만 차츰 내 주위를 돌며 후회를 시작했어. 이 목소리 들으니까 진짜 박명수 씨가 부르는 것 같아요. 자, 오늘도 난 미용실에 출근을 했죠. 미용실에 출근을 하고 고객을 맞이하고 열심히 시술을 하겠죠. 어, 고객이 많으면 많을수록 월급이 많아지니까 어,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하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덟 번째 방송 어, 두 가지 주제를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 오늘은 좀 남자에 좀 관한 것 같아요. 오늘 첫 번째 주제가 이제 군입대에 관련된 건데, 미용을 하면서 이제 군대를 갔다 온 사람도 있고 가는 사람도 있죠. 인턴도 있고 어, 디자이너 뭐 부분도 있는데, 저도 참고로 군대 이발병 출신입니다. 저는 간부 이발소에서 근무했습니다. 이 년 동안. 훌륭하죠. 어, 그 이유가 뭐냐면 군대를 가기 전에 어, 이제 소식은 들은 거예요. 어, 고등학교나 대학교에서 했던 것들이 경력으로 인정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운전면허증을 남자는 무조건 따잖아요. 어, 그리고 대학을 이제 미용 대학을 다니던 중에 휴학을 하고 갔으니까 거기에 기록이 남았나 봐요. 어머님이 그런 말을 하죠. 이발병 해야 된다. 그러니까 손 들지 말고 뭐 할 줄 알면 가만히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 말하지 말고. 왜 그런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어머니는 군대를 갔다 온 사람 같았어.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훈련소를 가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고르더라고요. 어, 무슨 말이냐면 딱 가자마자 키 백팔십 이상 이렇게 해가지고 뽑아가요. 그 다음에 뭐 밖에서 컴퓨터 무슨 자격증 뭐 이렇게 있는 사람 손들어서 또 뽑아가고, 그만 있어. 저는 그냥 가만히 있었죠. 그 다음에 운전면허증 있는 사람 손 들어서 뽑아가고, 저도 운전면허증 있었거든요. 근데 안 들었어요. 그리고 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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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남은 아무것도 손 안 든 사람들끼리 남잖아요. 그 사람들끼리 이제 가서 거기서 이제 훈련하는 중에 제가 어, 미용대학을 나왔다는 소스를 듣고 이제 어디 부대 인사과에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발병으로 가게 된 거죠. 이발병으로 가니까 미용이라는 것에 대해서 진짜 더, 아, 이걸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그때 전 들었던 것 같아요. 간절함, 미용에 대해서 재밌었고. 첫 번째는 이제 군대 가서 훈련을 안 받으니까 이발만 하니까 좋았는데, 이발병에 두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 첫 번째가 여자분들도 좀 관심을 가져보시면, 우리가 이발병이라고 해서 다 그냥 군대에서 머리만 깎은 줄 알잖아요. 근데 훈련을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하고 토요일, 일요일날 부대원들 이렇게 내 중대원들 머리 깎아주는 이발병이 있어요. 병사 이발병. 그거는 진짜 빡센 거예요. 그건 할 짓이 못돼. 자기 쉬는 시간이 없거든. 근데 저는 반대로 어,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부대원이 아닌 그 간부들만 이제 이발하는 이발소에서 근무를 했기 때문에 전 되게 편한 사람이었죠. 흔히 말하는 땡보직. 예, 운이 되게 운빨이 좋았어요. 그러니까는 이발병에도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그러니까 군대 갔다 와서 다 이발병, 깍새라고 하잖아요. 진짜 깍새라고 하면은 진짜 이 단 옆차기 하고 싶다니까. 이 성스러운 직업에 깍새라는 걸 절대 쓰면 안 되고 들어서도 안 되죠. 그래서 군입대에 이발병으로 가는 것은 좋아요. 많은 사람들의 두상을 만져볼 수 있잖아요. 전 거기서 그걸 느꼈던 것 같아요. 남자, 그러니까 사람의 두상이 진짜 다양하더라고요. 옆에 튀어나온 사람, 위에 들어간, 꼭지 들어간 사람, 뒤통수, 우리가 말하는 뒤통수, 밑, 민목 어떻게 되나, 이런 너무 많아요, 종류가. 그런 거를 남자로서 거기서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제대할 때 생각해보니까 한 육칠천 명 잘랐더라고요. 아, 그때 남자 머리를 진짜 많이 잘랐어요. 그래서 어, 지금 현재 군대를 가거나 아니면 가야 되거나 어, 이런 분들이 있으면 어, 빨리 갔다 오시는 게 좋죠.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직원을 뽑을 때 군필자들 되게 좋아하잖아요. 아, 군대 갔다 오고 그럼 우리 매장에서 일했을 때 어느 정도 어, 좀 안정적으로 할 것 같다. 쓸만한 애들은 또 어린 애들은 또 군대 가야 되니까 그런 애들보다는 갔다 온 사람이 좋다고 하는데, 갔다 온 사람들은 또 생각이 많아요. 그래서 뭐 조금 일하다 또 가요. 그러니까 모르겠어. 어떻게 누구를 써야 될지 입맛에 맞는 사람은 참 쓰기 힘든데, 군대를 갈 사람들은 빨리빨리 갔다 오시고, 이발병, 미용을 하시는 분들은 이발병으로 적극 이발병 하고 싶다라고 어, 적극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갔다 오시면 여러분이 많은 음, 사람들을 만날 때 남자, 특히 남자 머리 잘 잘라야, 남자 머리를 잘 자르는 샵이 커트 손님이 많대잖아요. 그만큼 남자 커트가 중요하니까, 그러면서 우리 남자들이 군대를 미용하는 사람들이 안 좋은 쪽으로 생각하지 말고요. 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 보시면 저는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재민원장과 함께헤어. 첫 번째 주제는 남자 미용사들의 군입대에 관련된 것이었습니다.
아, 이거 첫 번째 신청곡입니다. 강현정님께서 신청해주신 임상아의 뮤지컬입니다. 내 삶을 그냥 내버려둬 더 이상 간섭하지 마. 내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나만의 세상으로 난 다시 태어나려 해. 다른 건 필요하지 않아. 음악과 춤이 있다면 난 이대로 내가 하고픈 대로 날개를 펴는 거야. 내 삶의 주인은 바로 내가 돼야만 해.
이제 알아 진정 나의 인생은 그냥 믿음을 속에 언제나 내가 있다는 그것 나 또다시 삶을 택한다 해도 후회
예, 음악과 함께 가는 곳은 어디라도 좋아.
또 다른 길을 가고 싶어 내 속에 다른 날 찾아 저 세상의 끝에 뭐가 있는지 더 멀리 오를 거야. 아무도 내 삶을 대신 잘해주잖아.
강현정님 잘 들으셨습니까? 아, 저 카카오 스토리 친구입니다. 제가 재민원장의 함께해요를 이제 에스엔에스 지인들한테 이제 소개를 하는데, 아, 신청곡이 있다고 해서 해주셨더라고요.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많은 분들이 제 음악, 그 다음에 제 인생, 제 미용 가치관을 듣고 싶으신 분은 카카오 스토리, 어, 친구 찾기, 스토리 친구 찾기에서 헤어킹이라고, 어, 영어 스펠링으로 쓰시면 제가 나옵니다. 신청해 주시면 수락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속에 언제나 내가 있다는 그것 나 또다시 삶을 택한다 해도
아, 그리고 보니까 이 뮤지컬이란 가사를 보니까 좋네요. 음악과 함께하는 곳이라면 어디라도 좋다. 아, 미용과 함께하는 곳은 어디라도 좋다. 전 미용이 미친놈이거든요. 미용, 자나깨나 미용 생각이에요. 어떻게 하면 미용이 더 즐겁고 더 행복할 수 있을까? 그 생각만 해요. 어, 나중에 미용사들 노래를 하나 써볼까 생각 중입니다.
대신 잘해주잖아.
아무도 내 삶을 대신.
아, 즐겁네요, 이 노래. 뮤지컬 임상아. 와, 진짜 오래된 노래인데 이런 노래를 신청해줬다니 정말 같은 세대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